강한 자외선으로부터 보호되기 위한 필수템. 그리고 자연스러운 커버력인데다가 자연유래성분이라는것. 인셀덤 썬젤과 레디언솜100 앰플 쿠션, 인셀덤 비비를 소개합니다. 기초 화장 후 썬젤을 듬뿍 바릅니다. 백탁 현상이 없어 투명하게 발라지고 그 위에 비비를 바릅니다. 쌩얼처럼 내추럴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자외선으로부터 강력한 차단을 하려면 인셀덤 레디언솜100 앰플 쿠션을 발라줍니다. 쿠션은 21호, 23호 두가지 색이 있고요. 보통은 21호 색이 거의 맞을 것 같습니다. 미네랄이 가득한 제주 용암 병풀수를 품은 레디언솜 앰플 쿠션은 레디언솜 앰플이 들어있어서 바르고 난 후 촉촉하고 발림감이 얇고 내 피부처럼 착착 달라붙습니다. 그리고 은은한 빛광이 나면서 내 피부를 좀 더 고급스럽게 표현해줍니다. 쿠션은 지금 현재 엄청나게 인기 폭발 중이며 저도 올 여름 반드시 챙겨주고 아끼는 필수템이랍니다. 사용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요. 결점도 커버해주고 쿠션의 빛나는 효과를 직접 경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